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내려놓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동서고금을 통틀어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언급할 때 빠지지 않는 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세기의 미녀이자 아름다움의 화신이라고 불렸던 오드리 헵번이라는 배우입니다. 그녀는 잘록한 허리와 부러질 듯한 가는 팔과 다리, 또 빠져들 것 같은 큰 눈망울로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에는 슬픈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마른 몸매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그녀가 겪었던 지독한 굶주림의 흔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어렸을 적 먹을 것이 없어서 상추나 튤립 뿌리를 캐먹어야 했을 정도로 기근에 시달려야 했다고 하죠. 전쟁이 끝날 즈음인 열여섯 살 때 그녀의 몸무게는 고작 삼십구 킬로그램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오드리 헵번의 아들 도티는 어머니는 천식과 황달, 영양실조, 급성 빈혈에 시달렸으며 전쟁이 끝난 이후에 먹을 것이 생겼지만 위가 너무 작아져 한동안 입에 음식물을 넣을 수 없었다라고 증언하였습니다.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은 그녀의 날씬한 몸매와 큰 눈망울은 바로 지독한 전쟁이 가져다준 결과였다라는 것이죠. 마른 몸매에도 그녀는 초콜릿 중독자였는데 이는 어린 시절에 전쟁통에 병사들이 가져다준 초콜릿으로 연명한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며 또 그녀를 더욱 사랑스럽게 보이게 했던 눈 밑에 있는 짙은 다크서클은 천식의 후유증이었다고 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녀는 화려한 스타였고 세기의 미녀라고 불릴 만큼 아름다운 여인이었지만 사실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에는 전쟁의 아픔이라는 사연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사연 없는 무덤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모두가 사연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모든 행동에는 사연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 상대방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곤 하지만 상대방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듣게 된 이후에 뒤늦게 섣부른 평가를 후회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에 대해서 섣부르게 판단하기보다도 그 사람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그 사연을 알기 위해 노력한다면 우리는 상대방의 행동을 오해하지 않고 온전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같은 행동도 우리가 알고 있는 사연에 따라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달라지듯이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도 각자의 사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볼 때 특정한 한 장면만을 가지고 어떤 행, 인물의 행동과 그 의미를 이해하려고 한다면 때로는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우리가 말씀을 이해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함께 읽은 오늘 말씀도 그런 말씀 중에 한 구절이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 요한복음 십일 장을 통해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났던 사람을 살리신 사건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예수님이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을 만큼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의 적대감도 더욱 커져갔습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될 것이라 생각하며 지지하던 사람들과 예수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아주 극명하게 나눠져서 예수에 대해서 서로 다르게 평가하는 이 시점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나아가야 할 길을 정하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자신에게 맡겨진 최후의 사명, 다시 말해서 십자가로 향하는 길을 걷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발걸음을 옮기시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길에 첫 번째로 머무셨던 베다니라는 동네에서 있었던 일을 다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등장하신 이 베다니에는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나사로의 자매였던 마르다는 섬기고 있었고 나사로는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요한은 마르다와 나사로에게서 눈을 돌려서 나사로의 또 다른 자매인 마리아를 주목합니다. 마리아는 식사를 하고 있는 예수님께 나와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습니다. 그 당시에 향료란 국내에서 이스라엘 안에서는 조달하기가 매우 어려워서 대부분 외국으로부터 수입을 해와야 했기 때문에 이 향료, 향유는 매우 비싼 물건이었습니다. 게다가 향유는 부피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취급하기가 간편하였고 또 찾는 사람도 많았기 때문에 시장에서 판매하기가 쉬웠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투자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었던 물건이었고 그로 말미암아 아주 아주 비싼 값을 자랑했던 물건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은 향유의 가치는 이후에 나오는 가룟 유다의 말을 빌리자면 삼백 데나리온으로서 지금으로 따지자면 일반 회사원의 일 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가치를 가진 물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물건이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당시 사회에서 여자들의 위치를 생각해 볼 때 경제활동을 하는 남자들도 쉽게 가질 수 없었던 그 향유를 여인이었던 마리아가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그녀에게 이 향유는 엄청난 가치, 어쩌면 그녀의 전 재산의 가치를 상징하는 물건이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마리아는 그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그 비쌌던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모두 쏟아 부은 것도 너무 충격적이었지만 사실 더 충격적인 장면은 마리아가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다라는 점이죠. 왜냐하면 당시 풍습에 따르면 머리털로 상대방의 발을 씻기는 행위는 노예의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노예는 주인이 하라면 해야 되고 하지 말라고 하면 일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노예란 인권이 없는 사람, 인권이 존중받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노예이죠. 그러므로 오늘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모두 예수님 발 앞에 쏟았다라는 것은 자신의 소유 전부를 예수님께 드렸다라는 뜻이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을 씻겼다라는 것은 자신의 소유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소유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격과 자존심까지도 모두 예수님 앞에 내려놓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장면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마리아의 아름다운 헌신, 그리고 이 방 안에는 향유의 향이 가득했던 이 장소, 이 아름다운 모습이 펼쳐지는 가운데 그 모습을 비판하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이자 또 예수님의 재정을 담당하고 있었던 가룟 유다입니다. 그는 마리아의 헌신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사실 이 유다의 말은 굉장히 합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향유는 실제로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그 마리아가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었다면 엄청난 숫자의 가난한 자들을 도와줄 수 있었던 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가룟 유다의 이 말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가룟 유다는 경제적인 가치에 굉장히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었던 그 향유의 냄새만 맡고서도 그 향유가 대략 얼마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대번에 유추해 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반대로 그는 인간적인 가치에 대해서는 전혀 이해가 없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무엇이든지 경제적인 가치로만 판단하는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던 이 마리아의 헌신적인 행위가 감동이 느껴지는 헌신이 아니라 경제적인 낭비로밖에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모든 것을 경제적인 가치로 바라보는 가룟 유다에게 마리아, 그가 마리아에게 면박을 준 이유는 정말로 그가 가난한 자들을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었다라고 오늘 요한은 말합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의 돈을 훔쳐가던 도둑이었기 때문에 그 삼백 데나리온이라는 엄청난 거금이 자신의 수중에 들어오지 못한 것이 너무 아까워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은 이 유다의 속내를 알지 못했을까요? 아마 예수님은 이 가룟 유다의 모든 속내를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유다의 모든 속내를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이 유다의 말에 반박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마리아의 헌신을 부각시키고 가룟 유다의 도덕, 부도덕함과 악함을 지적하는 방법이었겠죠. 다시 말해 마리아와 가룟 유다를 대비시켰다면 마리아는 높아졌을 것이고 가룟 유다는 부끄러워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이러한 질문에 마리아의 헌신을 칭찬하지도 않으시고 가룟 유다의 부도덕함과 그의 검은 속내를 지적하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아름다운 헌신과 가룟 유다의 그 검은 속내 앞에서 뜬금없이 마리아가 자신의 장례를 준비한다고 말씀하시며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님은 왜 갑자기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일까요? 도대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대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물질과 인격을 주님 앞에 내려놓은 마리아의 헌신에 대해서 감동을 느끼고 거기에 대한 교훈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이 이 본문이 우리에게 헌신을 강조하는 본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마리아처럼 나의 재물과 나의 인격을 주님 앞에 내려오는 순종과 헌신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님 앞에 자신의 재물도 인격도 다 내려놓은 이 마리아의 모습은 우리에게 순종에 대한 엄청난 도전을 줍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내려놓는 이 마리아의 순종에 대해서, 헌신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정말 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마리아처럼 모든 것을 다 바쳐야 한다는 교훈을 주기 위한 것이었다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것을 내려놓기보다 자신의 것을 더 챙기기 위해 다른 사람의 물건을 도둑질하는 그 가룟 유다, 그 더러운 가룟 유다를 꾸짖고 다른 제자들과 우리에게 여러분들도 마리아처럼 모든 것을 다 바쳐야 한다라고 말씀하셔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순종과 헌신도 그리고 다른 사람의 것을 훔쳐가는 가룟 유다의 잘못도 말씀하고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다만 예수님은 마리아가 자신의 장례를 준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마리아의 이러한 행동이 자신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때와 장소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성경은 예수님이 유월절 엿새 전에 모습을 드러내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절기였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열 가지 재앙에서부터 비롯된 절기이죠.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기 위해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중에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사람과 모든 짐승의 장자들이 죽게 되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재앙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 재앙이 그 집을 넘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애굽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짐승에 이르기까지 애굽 땅의 모든 장자들은 다 죽었지만 문설주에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재앙으로부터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죽음이 넘어갔다, 즉 유월되었다라는 뜻으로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지켜왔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이라는 절기는 죽음이 넘어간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죽음에서부터 보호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의 징표를 문설주에 바른 피로 구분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월절은 애굽 사람들에게는 죽음의 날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는 구원과 생명의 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베다니라는 장소 역시 아주 특별한 장소이죠. 베다니는 바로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신 장소입니다. 마리아가 마르, 마리아와 마르다가 보낸 사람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위급하다라는 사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곧바로 나사로를 치료하기 위해 출발하지 않으셨고 며칠을 더 머무신 후에야 나사로에게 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난 후에야 그곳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의술이 발달하여 발달하지 않아서 아직 죽지 않은 사람을 죽은 줄로 오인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 이미 무덤에 썩은 내가 진동하는 그 무덤은 나사로가 확실히 죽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죽은 줄로만 알았던 나사로가 예수님으로 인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죽음으로 인해 애통하던 베다니는 생명으로 인해 기쁨이 넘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오늘 나사로의 무덤이 있던 이 베다니는 본래는 죽음의 공간이지만 예수님으로 인해 생명과 부활의 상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이 오늘 등장하신 유월절 그리고 베다니, 이 두 시간과 공간은 바로 죽음 속에서 생명이 피어난 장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을 피해서 몸을 숨기시던 예수님께서 유월절이 다가올 때 그것도 베다니의 모습을 나타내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바로 자신이 처음 나타나신 그 때와 장소를 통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자신이 하시고자 하는 사역을 알리고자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은 죽으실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피해 숨어 계셨지만 이제는 죽음이 가까이 오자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전까지 예수님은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백성들을 먹이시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셨다면 유월절 엿새 전 베다니에 나타나신 이때부터는 그것을 넘어 자신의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사역, 다시 말해 십자가의 길과 부활을 통한 구원 사역을 본격적으로 하실 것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마리아의 헌신 역시도 단순히 그녀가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존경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했던 게 아닙니다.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께 나와 그러한 행동을 했던 이유는 바로 자신의 형제 나사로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마리아가 부은 향유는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분명하지만 자신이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보다 그것이 더 귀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 앞에서는 물질의 가치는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나사로를 통해서 삶과 죽음의 문제를 경험한 마리아는 생명의 가치 앞에서 물질적인 가치도 자신의 인격적인 가치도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자신의 오라버니 나사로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로 인해 마리아는 생명의 가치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녀는 온전히 그리고 순전히 자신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다 드리는 섬김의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가장 소중한 것을 주님께 다 바치라는 말씀은 더더욱 아닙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그렇게 이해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매번 우리의 소중한 것들을 가져가는 분으로 오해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분이시지 여러분들의 소중한 것을 가져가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의 가장 소중한 것을 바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은 바로 죽음과 생명에 관한 말씀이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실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자신의 그 오라버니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 생명의 가치를 미리 알게 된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생명의 가치를 알려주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엿새 전에 베다니에서 십자가의 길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유월절 날 이스라엘의 대제사장들의 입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베다니에서 자신이 걸어갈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우리에게 충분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물론 우리는 유월절이라는 절기와 베다니라는 지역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의미를 모를 수 있지만 그 당시 유월절을 오랫동안 지켜왔던 사람들, 특히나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을 눈으로 목격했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때와 장소를 통해 예수님께서 추구하시는, 예수님께서 걸으시는 그 길이 어떤 길임을 분명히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엿새 후 유월절에 자신이 그토록 암시하고 말씀하셨던 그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모든 민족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토록 생명의 가치가 부각되고 있는 이 아름다운 현장에서 어찌하여 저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지 않느냐고 말하는 가룟 유다는 그곳에서 생명의 가치가 아니라 물질의 가치밖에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에게 자신의 죽음을 암시하는 말씀을 하심으로써 앞으로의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더욱 명확하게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이 마리아와 그 향유를 통해 마리아의 헌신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을 알기 원하셨고 또 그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찾아올 새로운 생명에 대한 교훈을 얻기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주님이 우리의 것을 받기 원하시며 우리가 헌신하기 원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것을 가져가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것은 도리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것이었고 그것을 통해 우리가 참된 생명을 소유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가치를 깨닫기 원하셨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 그 가치를 진정으로 알게 되고 진정으로 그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된다면 오늘 자신의 오라버니의 생명보다 중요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마리아처럼 우리도 우리의 물질, 우리의 시간, 우리의 인격, 그 어떤 것도 우리가 새롭게 얻은 그 생명보다 귀한 것이 없음을 깨닫게 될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려놓음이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내려놓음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이 내려놓음이라 생각하십니까? 많은 성도님들이 내려놓음이란 하나님을 위해 내 것을 포기하는 것 혹은 내 것을 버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려놓음이라는 말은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짐으로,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어떤 이들은 여전히 자신의 것을 내려놓지 못하였다 생각하여서 내려놓음이라는 이 말에 부담감을 가지기도 하죠. 또 어떤 이들은 교회를 가면 포기해야 할 것도 많고 하지 안 된, 하면 안 되는 것도 너무 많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억지로 내 것을 내려놓다 보니 자유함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진정한 내려놓음이 아닙니다. 진정한 내려놓음은 바로 나에게 주어진 그 생명을 소유하고 그 생명의 가치를 깨닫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오늘 마리아가 자신이 일평생 돈을 모아도 결코 다시 가질 수 없는 그 귀한 향유를 주님을 위해 다 깨뜨린 것은 그 귀한 향유가 나에게 소중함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이걸 주님께 바쳐야 된다라는 그 의무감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마리아가 자신의 자존심까지 버린 채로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겨야 했던 것은 자신의 자존심은 허락하진 않지만 예수님을 섬겨야 한다는 의무감 때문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의 섬김과 마리아의 내려놓음은 모든 것이 나사로가 생명을 얻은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에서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헌신도 우리들의 내려놓음도 나의 생명을 살리신 그 예수님에 대한 감사에서부터 시작될 때 비로소 온전한 헌신과 온전한 내려놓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려놓음은 단순히 내 것을 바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귀한 것을 소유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고, 내가 가장 귀한 것을 소유하고 있다는 걸 깨달은 데서 시작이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생명의 가치가 세상의 그 어떤 가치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어떠한 보상이 없어도 자신의 물질과 자신의 인격을 내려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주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기로 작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아직 나에게 주어진 생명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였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내려놓음이라는 말이 큰 부담과 짐으로 다가온다면 우리는 헌신과 내려놓음보다 나에게 주어진 생명의 가치와 그 사랑을 먼저 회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헌신의 길로, 진정한 내려놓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렇게 주신 새로운 생명의 가치를 깨닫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길이요, 가장 기뻐하시는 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내려놓음, 헌신, 순종, 그 모든 것들도 바로 그 생명의 가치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가치를 깨달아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주님께 온전히 내려놓을 줄 아는 모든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